안녕하세요. 요즘세상 꿀팁 모음입니다. 며칠 전 전국민 지원금 관련 안내 영상 기억하시죠? 그땐 정부가 논의 중이어서 확정된 내용이 없었는데요. 이제는 공식적으로 확정 발표가 났습니다. 정부가 칠월 사일 국회 본회의에서 예산을 통과시키면서 지원금 지급이 확정됐고 대상 금액, 지급 시기, 신청 방법까지 모두 정해졌습니다. 오늘 영상은 행정안전부의 공식 발표 내용을 바탕으로 헷갈리지 않게 핵심만 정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번 지원금의 이름은 민생회복 소비쿠폰입니다. 소비를 늘려서 민생을 살리자는 취지로 전 국민에게 두 번에 나누어 지급하게 되는데요. 총 예산은 무려 십삼 점 구조 원입니다. 대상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 기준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모든 국민입니다. 나이나 소득 상관없이 누구나 기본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다만 거주 지역과 소득 수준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일 차 지급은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시작되고 신청 마감일은 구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전 국민은 일 인당 십오만 원을 받게 되고요. 비수도권에 거주하시면 삼만 원이 추가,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이면 오만 원이 추가됩니다. 그래서 거주지에 따라 최대 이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차상위 계층이나 한부모 가정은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십만 원까지 받습니다. 여기에 지역 추가 금액이 더해지면 일 차에서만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 카카오, 토스 같은 간편 앱 혹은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하셔도 돼요. 지급 방식은 신청 다음 날 카드나 상품권으로 자동 충전됩니다. 사용 기한은 십일월 삼십일까지예요. 단, 신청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끝자리가 일이나 육이면 월요일, 이나 칠이면 화요일 이런 식입니다. 이 차 지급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때는 국민의 구십 퍼센트를 대상으로 일 인당 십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도 마찬가지로 십만 원을 더 받게 되죠. 이 차도 일 차와 마찬가지로 별도 신청이 필요합니다. 총 금액을 정리해보면 일반 국민은 십오만 원에 십만 원을 더해서 이십오만 원, 차상위 계층은 최대 사십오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 가능한 곳은 전통시장, 동네마트, 식당, 미용실, 안경점, 약국, 학원, 편의점, 프랜차이즈 카페나 치킨집 등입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스티커가 붙어있는 매장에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사용이 안 되는 곳도 있어요. 대형마트, 백화점, 면세점, 온라인 쇼핑몰, 배달앱, 유흥업소, 귀금속점, 보험료 납부, 고속도로 휴게소나 교통요금 등은 제외됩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읍면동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가시면 신청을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원금 신청하세요 라는 문자의 링크가 붙어 있다면 보이스피싱일 수 있습니다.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삭제하세요. 일 차 신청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이 차 신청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본인이 신청하셔야 지급되고 자동 지급은 아니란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주변에 모르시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요즘세상 꿀팁 모음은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